이번에 소개해드릴 배우는 정리입니다. 중국식 발음으로는 Ching Li, 외유내강의 고전적 미인이죠. 1945년생으로 2017년에 타계했습니다. 정리는 대만 출생이며 부친은 유명한 배우인 정묘입니다. 그래서 63년에 아버지가 쇼브라더스와 계약을 하기 위해 가족이 홍콩으로 이주했고, 이것을 기회로 67년 정페페와 장익, 나열 등이 출연한 신검진 강호, 우리나라에는 이제 여걸비호라고 소개가 됐죠. 그래서 단역으로 데뷔를 했는데, 유명한 대만의 소설가 경료가 그녀를 보고 자신의 영화사에서 만드는 조각배, 영어로는 My Dream Boat죠. 거기 출연을 시킴으로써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68년에는 운리, 구름과 진흙이죠. 거기서 주연을 맡아 황금마장에서 가장 유망한 신인여우상을 수상했고, 69년에는 12금전표에서 우리나라 배우인 함영준과 공연을 했습니다. 청순하고 도회적인 외모로 장철 감독의 영화에서 많이 활약했는데, 이제 강대희와 적룡과 출연한 작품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초원 감독의 작품에도 많이 출연을 했죠. 그러니까 71년 소십일랑, 또 권격, 72년 악객, 사기사, 마영정, 그리고 73년에는 자마, 또 76년에는 이제 초원 감독의 걸작 유성호접검과 천애명월도에 출연했습니다. 또 77년에는 손중 감독 결살령에서 강대희와 호흡을 맞췄고, 81년에는 마검협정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녀의 인기가 높아지자 감독과 긴밀한 사이라거나 동남아 왕이나 왕자와 관계가 있다는 등의 매스컴의 공세가 심해서 아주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의 삶에 지쳐간 정리는 그녀에게 구원하는 많은 부호를 물리치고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는 이제 사갱중 이제 필립 시저와 결혼하여 스캔들을 종식시켰습니다. 필립 씨는 정리의 마음을 얻기 위해 문 밖에서 항상 기다리고 있는 등 이제 진심으로 정성을 보인 끝에 다른 경쟁자를 물리치고 70년에 정리와 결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1983년에는 영화 정소추가 주연한 이제 소림녀 무당 이후로 출연하지 않았는데 드물게도 여기서는 좀 악역을 맡았습니다. 84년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여 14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제 40세의 나이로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듬해 TV 드라마 초량 신전, 옥불심 등을 끝으로 연예계에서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제 정룡, 악화, 정패패, 초교, 유가위 등 배우들과 친분이 이제 깊어서 만남을 지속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7년 72세 나이로 병사를 했을 때 이제 가장 가까운 친구였던 정룡과 강대희가 무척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